오백 년 역사의 폴란드 도자기 마을 볼레스와비에츠. 예로부터 볼레스와비에츠는 도자기 원료인 좋은 성분의 백토가 풍부하며 도예 장인들이 마을을 형성, 폴란드 왕실 도자기의 중심지로 성장하여 폴란드 그릇의 역사를 이어옵니다. 세라미카 밀레나가 이어온 폴란드 도자기의 역사. 오랜 경력의 아티스트의 손으로 직접 한 땀 한 땀 찍어내고 그려낸 전통 수작업 방식 그대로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 세라믹 stoneware 세라미카 밀레나. 폴란드 삼 대 도자기 브랜드 세라미카 밀레나가 만들어 더욱 특별한 작품. 자연의 따뜻한 컬러와 사계절을 모티브로 꽃, 잎, 벌, 과일 등 다양한 패턴을 이용한 유니크하고 아름다운 디자인. 다양한 쉐입을 이용한 실용적인 tableware. 소장하고픈 그릇. 세련된 아름다움. 세라미카 밀레나.